안녕하십니까. 주식라텔 리딩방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종목 리뷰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삼일 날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샘표 올리브유 삼십 퍼센트 넘게 인상을 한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 이거 나오자마자 종목을 다 드렸습니다. 총 식품 관련주는 네 개의 종목을 드렸고, 네 개 중에서 한국 가구 하나를 제외하고, 어, 나머지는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대상우, 씨제이제일제당, 타조대림, 그리고 한국가구 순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대상우를 볼 거예요. 추천드린 날짜가 오월 십삼일, 오월 십삼일이라고 했습니다. 오월 십삼일 캔들을 찾아야겠죠. 오월 십삼일 캔들이 여기 있는 캔들입니다. 요거 눈으로 잘 보세요. 자, 요거 추천드리고 종가에 매수를 했어도 되고 분할로 매수를 해도 됩니다. 자, 여기 매수 가능 영역, 영역이라고 보고, 자, 요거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했다라고 쳤을 때, 어, 포인트는 오월 십삼일 캔들 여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에서 또 뭐라고 하냐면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동훈 테마로 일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바닥 잡고 다시 상승 중이니까 손절가를 만 육천이백 원 부근으로 잡으시고, 단타로는 이만 원, 그 다음에 중장기 스윙으로는 이만 오천 원 구간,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만 오천 원 구간 아직 안 갔습니다. 아직 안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가가 상승을 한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종가 매수를 통했다, 혹은 요 가격대에서 내가 매수를 했고 분할 매수를 했다라고 했을 때 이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치고, 여기 무거운 자리거든요. 자, 여기까지 간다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삼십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도 진행 중인 거예요. 그래서 대상우, 자, 우선주가 어떻게 갈 수 있느냐 하겠지만, 이 세력들이 한번 들어와서 물량을 흡수해 놨다라고 한다 그러면, 어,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한 달간, 어, 보유를 했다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대략적으로 뭐 삼십 퍼센트는 안 될 것이고, 뭐 종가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뭐 한 대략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다. 자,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을 따져본다 하더라도 이만 오천 원 부근에 익절하라라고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었다라 그러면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씨제이제일제당 보도록 할게요.
자, 씨제이제일제당도 똑같은 날짜에 추천을 나갔고요. 오월 십삼일 캔들이 어떤 캔들이냐면 여기 있는 캔들이에요. 요 양봉에서 드렸고 오월 십삼일 이후에 이렇게 주가 확 밀어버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안 갈 것 같지만 올라간 거예요. 자, 이때도 제가 뭐라고 말했냐면, 자, 분할 매수 가능 영역이다. 어. 자, 여기 보면 씨제이제일제당 설탕 대형주로 분할 매수 가능 영역 목표가 삼만, 삼십팔만 구천 원 부근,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할 때도 삼십팔만 구천 원 부근이라고 했는데 딱 목표가 라인 여기에 맞고 주춤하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면 십삼일 날 종가 매수하고 한 달간의 그 기간을 기초, 거쳐서 주가 상승이 이렇게 나온다고 했을 때 대략 십일 퍼센트 상승한 게 나오는데요. 십일 퍼센트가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시총이 어마어마한 그런, 어, 대형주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한번 고개를 쳐들고 주가를 계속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절대 쉽게 멈추질 않아요. 쭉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는 부분이라, 어, 대형주라 시드가 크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종목을 담기가 좋죠. 내가 몇 억대를 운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씨제이제일제당 같은 종목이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추천 나가고 나서, 어, 하락 나왔다가 다시 이거 또 이거 눌림 나왔다가 했지만은 이 모든 것이 개미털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여기에서 바닥권에서 바닥 박스권 탈출하고 상승을 하는 부분이고, 요 보라색 라인 보이시죠? 여기에서 이제, 어, 지지를 받아주고 출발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어, 멈출 수가 없는 기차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조대림. 자, 사조대림도 똑같은 포지션에서 똑같은 날짜에 드린 종목이에요. 오월 십삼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삼일이 어느 캔들이냐면, 어, 여기, 예, 요 짧은 양봉 하나 보일 거예요. 작은 양봉 하나 보이는데 여기에서 들은 겁니다. 자, 여기에서 만약에, 어, 여기도 제가 사조대림에 대한 공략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신고가 돌파 자리 단기 목표 사만 칠천오백 원, 어, 사만 칠천오백 원 부근이고 단기 목표 달성을 하더라도, 어, 최소 물량 홀딩 후 신고가 갱신, 역사적 신고가 기대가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가 일단 신고가 돌파하는 자리가 맞았어요. 그리고 요 자리가, 어, 그 앞에 있었던 매물대 다 본전 주고 출발하는 자리라 여기에서 올라왔다가 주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제가 일 차 목표가가 얼마라고 했죠? 사만 칠천오백 원. 체크를 해보면 돼요.
사만 칠천오백 원을 갔다 왔는가. 매수 이후에 하루, 이틀, 삼 일 요 달성하는 부분이 보이고, 이 구간에 왔을 때도 전부 다 다 파는 게 아니고 최소 물량 홀딩해서 신고가 영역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상한가를 갔습니다. 육만 원이 넘었습니다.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한국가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가구도 제가 추천을 하긴 했는데 이거는 오히려 역, 역, 어, 역주행을 했습니다. 차트가 역주행을 했는데 뭐 지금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오월 십삼일이 언제냐면 이 양봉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 여기 양봉이에요. 자, 요 오월 십삼일 이후에 고가 대비해서 저가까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에서 내가 고가에 샀는데 꼭대기에 탔다라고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집 상태가 굉장히 좋고 여기에서 이제 추세 돌리고 출발을 한다 그러면, 어, 이거는 목표가를 오천오백 원 제시를 해드렸어요. 아직 출발을 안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요렇게 한 달 정도 이십 거래일 정도의 기간이 있는다 하더라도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튬주 상한가 갔다가 또 화장품주 갔다가 지금 모든 섹터가 난리를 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한쪽에서 꾸준하게 한쪽에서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더 좋을 수가 있고, 지금처럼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는 거 하겠다라고 하는데 욕심이 너무 앞서는 거고, 이렇게 수익 매매로 했을 때 이십 거래일 정도 만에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로 안내가 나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되는 것은 뭐다? 내가 공부를 하고 이 종목을 사놓고 기다리는 것. 물론 뭐 지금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다, 뭐 이차전지다, 여러 가지 섹터에 주가들이 전부 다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종목을 해도 수익을 봤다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계획적인 매매를 통해서 하셔야지, 즉흥적인 매매를 했다가 즉흥적으로 대응을 못 하시면 힘든 시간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 어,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우리 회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종목 하나씩 이렇게 툭툭 던져주는 거 있잖아요. 흘려 듣지 마시고 꼭 한 주라도 하다못해, 어, 모의 투자라도 시도를 하셔가지고 나중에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 지켜보시기 바랍니다.